안녕하세요, 아시아시트입니다. 이 차는 제가 제일 사랑하고 좋아하는 형님 차인데요. 저희 아시아시트의 차를 또 입고를 하셨습니다. 자, 이 형님이 차를 업무용으로 타신다고 해서 차를 갖고 오셨는데 아시아시트의 기술력으로 최선을 다해서 쌌습니다. 자, 요거는 알칸트라 샤무드 천장 작업 쫙 해드렸고요. 한 장으로 해드렸습니다. 기둥 필라, 필라라고 그러죠. 여기 A, B, C 필라까지 다 해드렸고요. 바닥은 너무 지저분합니다. 이런 데가 실내 클리닝을 했는데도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바닥 엠보싱 작업하는 재질로 해드렸어요. 여기가 다 깨졌더라고요. 이렇게 주저앉았어요. 일단은 요거는 이렇게 했고요. 자, 썬팅까지 해드렸고요. 실내 등도 자, 엘이디로 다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. 엘이디로 불이 잘 들어옵니다. 엘이디. 여기 앞에 전면서부터 여기도 엘이디 등 해드렸고요. 엘이디 일 열, 이 열, 삼 열. 자, 보시면 선 바이저, 기둥 A pillar 시트 다 해드렸고요. 이 열에는 또 따뜻하시라고 열선 시트 이렇게 조그 방식으로 인피니티 조그입니다. 프리미엄 장착해드렸습니다. 도어 트림도 이렇게 트리밍 해드렸고요. 자, 바닥도 엠보싱 바닥 했고요. 이렇게 싹 깔았습니다. 청소하기가 되게 편합니다. 썬팅도 아주 비싼 썬팅으로 이렇게 반반사 필름으로 해드렸습니다. 자, 차가 용됐습니다. 여기도 실내도 운전석, 조수석도 인피니티 타입 열선 시트 해드렸고요. 좌우. 자, 이 가죽은 이제 우리가 막 얘기하는 물소 가죽이라고 합니다. 물소 가죽으로 아시아시트에서 핫하게 밀고 있는 벤츠 G바겐 스타일로 이렇게 패턴을 냈습니다. 네, 한번 보세요. 이 열 시트도 이렇게 벤츠 G바겐 스타일로 절개 넣습니다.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. 이 미싱하기가 활처럼 휘어서 하는 거, 그 기술입니다. 기술. 자, 썬팅, 블랙박스, 가죽 시트, 천정 기둥 필라 다 했습니다. 시공을. 형님이 원하시는 대로 작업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이쁘게 잘 타십시오. 부자 되십시오. 코란도 스포츠, 코란도입니다. 코란도 스포츠가 아니라 <laughs> 차가 형님이 좀 특이하셔서 이렇게 스틱으로 뽑으셨어요. 말뚝기합니다. 이거 연비가 참 좋을 겁니다. 벤츠 G바겐 스타일 코란도 C 자동차 시트, 자, 완성했습니다. 천장까지. 자, 실내가 아주 색깔도 이뻐요. 잘 타세요, 형님. 고맙습니다.